이 시편 오십칠 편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의 더 솔직한 모습이지 않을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시편 칠십오 편의 말씀을 정리하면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사울을 없앨 기회가 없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사울을 없앨 힘과 능력이 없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나보다 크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따르고 신뢰함으로 나는 그를 곱게 돌려보냅니다. 내 눈에 좋은 것을 따르지 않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겠습니다. 다윗은 시편 오십칠 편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가 힘이 없고 기회가 없어서 원수를 갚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판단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소망하기는 이 시편 오십칠 편의 다윗의 노래가 우리의 삶과 신앙에 있기를 그렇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기준을 가지고 산다는 것을 우리도 삶으로 노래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